오늘 우리가 만들 재료예요. 자, 종이컵, 색깔 있는 종이컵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휴지심, 털실, 풍선, 그 다음에 폼폼이와 숫자 스티커, 그 다음에 투명 테이프하고 마스킹 테이프라고 해서 이렇게 모양이 된 테이프가 있고요. 가위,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자, 눈을 만들기 전에 그 총알이, 총알이란 이 폼폼인데요. 폼폼이가 나가는 부분을 조금 막기 위해서 자, 기존에 있는 털실로 십자 모양으로 한쪽을 막을 거예요. 자, 휴지심의 가운데와 가운데를 이렇게 해서 만들 건데요. 고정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투명 테이프로 양쪽을 고정해 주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작업을 선생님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풍선을 이용해서 공기를 압축하는 부분을 표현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원하는 색깔의 풍선을 하나 고른 다음에 부는 쪽이 아닌 불려지는 쪽을 반으로 접고, 자, 가위를 사용할 겁니다. 너무 많이 앞에 부분을 자르게 되면 여기 부분이 넓이가 넓어져서 공기가 압축이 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싹둑 잘라주면 이렇게 모양이 되겠죠. 고무기 때문에 풍선을 늘려서 이 십자 모양이 있는 휴지심의 뚜껑 위를 덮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당량의 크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자, 안에는 이렇고요. 겉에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풍선하고 휴지심하고 맞물리는 부분을 잘 마무리를 해야 이게 공기 늘렸을 때 공기가 잘 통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마스킹 테이프나 또는 투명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자, 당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만 하게 되면 이 부분이 빠져서 공기총의 활용도가 없어지게 되기 때문에 여러 번 묶어서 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한 세 번 정도 위, 가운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당기실 때, 당길 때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하기 위해서 불려지는 부분을 한번 돌려서 묶어주는 작업을 하면 나중에 당길 때, 총을 쏠 때 조금 더 편리한 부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공기총 완성됐습니다. 선생님은 오늘 폼포미를 준비했기 때문에 폼포미를 가지고 총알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공기총 과녁 만들기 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풍선을 뒤로 당긴 다음에 공기총 발사! 발사! 오! 안타깝게 줄이 맞긴 했지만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함께 친구들과 또는 부모님과 함께 즐거운 놀이 시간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